국립아시아문화전당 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예. 거기에 어떤 문제점이 있는 걸로 보고받으셨습니까?
예, 그 몇 가지 그 문제점이 있는 것으로 어, 말씀을 들었습니다. 뭐, 어, 개관 그 이 시일이 좀 지체되는 문제하고, 어, 또, 어, 적격자를 아직 선발하지 못하는 점하고, 음, 또 이 신속하게 어, 이 광주 지역을 어, 동아시아 문화의 중심으로 어, 발전시키는 그런 가시적인 어, 성과, 어, 특히 이 컨텐츠의 면에서의 성과가 상당히 부족하다는 어, 지적들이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예, 제가 그 국회의원 이후로 어 여러 거의 두 번 가서 찾아가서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현재 그 전당장 직무대리하고도 이야기해보고 아시아 문화전당뿐만 아니라 아시아 문화원들하고 문화원 원장 이하 여러분들하고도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네. 네.
어, 아시아 문화전당은 어, 이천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약 여기 한 오조 삼천억 정도의 안법에 의해서 예산이 지금 투입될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현재 이제 이천십육 년이니까 한 칠 년여 남았는데요. 현재 그 정당 법상, 법령, 법상 예정된 예산의 약 이십이 퍼센트 그 정도밖에 집행이 안, 약 일조, 일조 칠천억 정도밖에 집행이 안 됐습니다. 그나마 대부분은 지금 현재 이제 그 오 개 시설, 이런 시설비로 대부분 칠천억 이상이 집행된 거고, 나머지 컨텐츠를 새로 개발하고 그걸 산업화하고 다른 그 이제 문화산업 기반된 아이티 다 연결되는 그 관련 컨텐츠 예산 자체는 계속 감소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그 이천십칠 년만 보더라도 여기 아시아문화전당 관련돼서 약 광주시에서는 약 오백오십억 정도 요청했는데 반영된 건 한 삼백이십팔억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렇게 가면 그 오조 삼천억 정도 예산을 거기 사용하기로 돼 있는데 실제로 한 육십, 육십, 칠십 퍼센트밖에 사용되지 않을 수도 있다. 그러니까 무, 무슨 말이냐면 어, 아시아문화전당장도 물론, 어, 후보자 자격 부족으로 다시 재공모에 들어간 점은 인정되지만 또 그 민주평화교류원에 대해서 그걸 오일팔 단체하고 잘 협의가 안 된 점, 그 점도 이해를 합니다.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정부가 의지를 가지고 있었다면, 그리고 그 우리 서면에서도 답변했다시피 거기가 문화발전소로 만들려면 최소한 예정된 예산이 충분히 지원이 되도록 그런 정부가 의지를 갖고 지원이 돼야 하고, 전당장 문제에 있어서도 지금 직무대리로 한 지가 벌써 육 개월이 지났습니다. 다시 재공모하고 다시 또 이천십칠 년까지 가야 됩니다. 민주평화교류원에 대한 그분 개원 문제도 벌써 문제가 된 지 지금 일월 달부터 계속 예정대로 지금은 원래 지난해에 했어야 되는데 여러 가지 문제로 안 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문제 해결에 대한 적극적 의지가 없는 거 아니냐, 이런 점들이 계속 지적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 이야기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하실 건지 답변 좀 해주시죠.
예, 음, 이 광주, 광주가 이 동아시아의 이 문화의 중심 도시로서 그 허브 역할을 어, 하기 위해서 어, 이 이천사 년부터 이렇게 아주 큰 어, 그림을 가지고 어, 이렇게 발전을 시켜왔다는 점, 또 앞으로도 어, 그렇게 애초에 가지고 있었던 어, 그런 이 우리의 이 비전이 실현돼야 된다는 점에 대해서는 의원님과 전적으로 어, 의견에 동의합니다. 그래서 그 지금 말씀해주신 이런 그 지체되고 있는 문제점들이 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제가 이제 장관직을 맡게 되면 어, 이 부분들을 좀 면밀히 살펴서 애초에 그 어, 아시아문화전당이 이 꿈꿔왔던 그런 어, 이 성과를 낼 수 있도록 면밀히 검토하겠습니다.
예.
없어서 말씀드립니다. 국립아시아문화전당 문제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디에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까? 음, 대통령께서도 쓸데없이 예산을 낭비하는 곳이라고 얘기하시고, 그리고 실제로 이 진행을 오랫동안 해왔던 문체부마저도 고위 관리자, 고위 정말 그 임원이 그 몸에 큰 모자를 써서 초장부터 잘못된 사업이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가 잘못됐다고 생각하십니까?
글쎄, 의원님께서 좀 지적을 해주시면, 예, 제가.
이거는 아마 좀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이 일은 이 처음부터 노무현 대통령께서 정말로 어렵게 오일팔의 그 치유를 위해서, 아까 우리 메모리얼 파크 같은 사실은 오일팔로 상처 입은 광주 시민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예산을 만들어서 그 오랜 기간 동안 우리 당의 문체부 관련되는 문광위에 있는 모든 국회의원들은 여기에 노력을 하지 않았던 분들이 안 계십니다. 그 많은 예산을 해마다 만들어가며 국가에서 정말 하기 싫어하는 거를 진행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막상 오 년이나 늦어지게 오픈을 해서 이제 일 년이 돼가는데요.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문체부가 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엉망인 결과가 나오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기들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내키지 않는 일을 하니까 이 내용도 컨텐츠도 없고, 그러니 예산 들어가는 건 아깝고 어떻게든지 이걸 틀어서 늘가정같이 또 틀어서 안 주고 싶은 거죠. 그런 지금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게 이름 보시겠어요? 저희 참 어이가 없습니다. 이게 국립아시아문화전당이에요.
광주를, 광주에서 시작해서 광주를 치유하고자 시작된 프로젝트에 광주란 말이 한마디도 없습니다. 혹시 가보셨습니까?
예, 가봤습니다.
한국적인 거, 광주에 관련된 정체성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만큼 멋진 공간에 멋진 건물을 해놓고 내용적인 게 잘못되어 있다는 거죠. 그 내용은 오로지 문체부의 저는 그 책임입니다. 시작은 노무현 대통령 하셨고요. 그 과정에서 그 많은 예산이 들어가서 여기까지 왔는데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하다 보니까 이런 상태가 된 겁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이것을 접을 수는 없죠. 이 지금 이 이제 장관이 되신다면 이걸 세, 생각하셔야 됩니다. 일 분만 더.
예.
광주 지금 이 국립아시아문화전당 또 보세요. 지난번, 지지난번 시장님이 굉장히 열심히 통영에 큰 재산, 저, 그 예산을 만들어서 했던 윤희상 기념공원이 있습니다. 지금 그 이름이 어떻게 됐는지 아십니까? 도천 테마파크가 됐습니다. 윤희상을 빼려고. 지나가는 개가 웃나요? 소가 웃나요? 윤희상 기념공원이요. 윤희상에 관련된 것들을 모아놓고 있는 그 기념공원과 기념관이 도천 테마파크가 됐어요. 그리고 광주가 빠진 이 아시아문화전당, 광주 사람들이 배제된 이 진행, 이거 보셔야 됩니다. 그들의 손에 의해서 문화부는, 문체부는 물같이 공기같이 이들을 도와야지 여러분들이 열심히 일하지 않으면서 잘못된 것을 노무현 대통령이나 거기에 예산이 너무 많이 들었다고 그렇게 추궁하고 이러시면 안 됩니다. 여기에 대한 답.
예, 의원님 그 말씀해 주신 대로 어, 또 제가 어, 다른 의원님의 이 그 아시아문화 전당에 대한 어, 질문에 답변을 드린 대로 어, 애초에 어, 광주를 동부와의, 동북아의 어, 문화의 중심으로 어, 만들겠다고 하는 그런 취지에 걸맞는, 그리고 어, 지금 어, 너무 이, 그, 이 컨텐츠를 어, 이제 잘 만들어내지 못하는, 또 아주 그 실력 있는 전문가를 찾지 못하는 이런 어, 이 답보 상태를 어, 빨리 어, 탈피하고 그 애초의 취지를 어, 잘 달성할 수 있도록 어, 노력하겠습니다. 그 의원님께서 어, 그 그간에 정말 그 많은 분야의 이 문화예술의 이, 어, 이 업적을 남기셨.